그러면 짜자 안녕하세요 여러분, 타코입니다. 오늘은 닭갈비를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내가 소시지도 넣었어요. 그러면 시작해요. 그럼 먼저 치즈 소스를 같이 그리고 리얼 치즈도 준비했습니다. 이거를 넣어줄게요. 그럼 콜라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
볶음밥을 만들고 왔습니다.
그러면 아, 짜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치즈도 넣었어요. 오. 조심해, 조심해. 나는 조심해. 맛있기 너무 맛있어.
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